우리 반 소개 영상.
이거 맞아요.
지승아 노트북으로.
책으로
기침이나 재채기를 할 때는 옷소매로 가리고 해야 하며 씻지 않은 손으로 눈, 코, 입을 만지지 않습니다.
우리 반 애들 소개 영상이야.
딴 애들 안 나와.
어?
야, 야, 저기 나와요 저기.
알려야 합니다.
저기 리믹스 마스터 나와 리믹스 마스터.
다음은 상균이 대신 얘
형준원 나와 형준원.
형준이
형준원 나와 형준원. 야 먹이 초대했다 이 정도면.
뭐야 저거?
인사해.
눌러서
야, 너 일로 와. 서진아 일로 와. 네? 인사해. 영상 보내줄게. 갑자기? <laughs> 왜 안경 바꿨어?
어?
왜 안경 썼어?
뭐라고?
왜 안경 썼어?
왜?
눈 나빠?
아니 잘 안 보여가지고.
가오 아니야?
안경이 왜 가오야?
가오 안경이잖아. 가오 안경이잖아.
내가 훔쳐왔어.
아 그냥 있어서 샀어.
가지고 가지고 올 것 같은데. 뒤에.